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 이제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 자, 그 내용이 상당히 좀 어렵고 좀 깊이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자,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요 내용도 아주 선생님이 기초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또 요놈과 관련되어 있는 미적분학에 나와 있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 그 응용되는 내용들까지 선생님이 별도로 하나씩 정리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강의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 요 내용도 우리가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그 미적분학 기본이 좀 안 돼 있는 학생들도 한 번 본 적만 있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체계적으로 옆에서 보조적으로 정리를 해주면서 우리가 강의 진도를 나갈 테니까, 자, 겁먹지 말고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놈의 정의에 대해서, 자, 라플라스 변환의 뭐다? 정의. 자, 여기에 지금 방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어려운 내용일수록, 어려운 단원일수록 여러분들이 겁먹지 말고 하나씩 해나가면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우리가 이 정의에 의해서 이 라플라스 변환이 어떻게 계산이 되어지고 또 그 계산의 결과로 만들어진 공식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자, 오늘 공부할 거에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시면 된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 정의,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를 보니까, 자, 아직은 느낌이 팍 안 오지만은, 자, 일단 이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한번 순서로 한번 쫓아가 봅시다. 자, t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정의된 함수 ft에 대해서, 자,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이상적분을 배웠죠. 자, 이상적분이라는 것은 적분 구간이, 자, 이 제로에서 이 무한대까지 갔을 경우에 관한 얘기가 바로 이상적분인데, 이상적분을 계산하는 방법은 실제로 0에서 무한대까지 갈 수 없기 때문에 일단 0에서 b라고 하는 지점까지 적분을 해주고 이 극한을 이용해서 b를 무한대로 보냄으로써 우리는 이 이상적분을 계산한다는 것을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공부를 했답니다. 자, 그런데 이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요 ft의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것이 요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승만큼을 곱한 놈을 이상적분 했을 때에, 즉 요놈이 요놈이죠. 그쵸? 그 결과가 요것도 일종의 극한값인데 요 극한값의 이 결과가 뭐하고 있을 때, 수렴한다라고 전제가 되어졌을 때에 요 극한의 ft를 우리는 뭐란다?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얘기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대개는 이 라플라스 변환의 결과가 S에 관한 함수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요놈을 FS, large FS라고 쓰기도 하고, 우리가 요 또 라플라스 FT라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요 라플라스 FT를 우리는 이렇게 정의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FT의 라플라스를 구해봐라고 하면 우리가 FT의 라플라스 변환을 구하라 그러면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승을 곱한 놈의 이상적분, 그 놈을 계산을 해가지고 그 결과가 S에 관한 함수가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small ft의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large FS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자고 약속을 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를 쫓아가지고 실제로 이 라플라스 변환을 계산을, 그쵸, 정의에 따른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거기서 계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틀에 ft를 대입을 했을 때에 이와 같은 이상적분을 뭐 하는 거, 계산하는 것이 이 문제의 이제 포인트랍니다. 자, 뒤에 복잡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지만 일단은 우리가 오늘은 정의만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정의에 따른 계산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라플라스 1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계산하냐면 이 공식에 집어해버리면, 자, integral 0에서 무한대까지. 자, 선생님이 단계를 건너뛰지 않고 아주 초보적인 내용부터 차근차근 해볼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ft가 1이죠. 그래서 ft 대신에 2를 대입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틀대로 공부를 하면 일단 요놈을 극한하고 정적분하고 분리해야 되죠. 자, limit b를 무한대로 보낸다는 것을 여기다가 붙여주고 그 대신에 적분을 0에서 b까지만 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limit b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을 때에 요 놈을 적분하시오라는 것은, 자, 적분해보면 마이너스 s분의 1을 묶어주고 e의 마이너스 st승이 되죠. 자, t에 관한 적분이니까 요 놈을 미분한 값 마이너스 s만큼으로 나누어 주고, 그리고 지수는 자기 자신 그대로 적은 거랍니다. 0에서 요 놈이 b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 놈을 계산을 해보니까 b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을 때에, 자, t 대신에 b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s분의 1에다가 e에 마이너스 bs가 되어지고, 그리고 요놈이 0이 들어가면 요놈이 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s분의 1 나오죠. 빼기니까 이게 결국 플러스 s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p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요놈이 e의 무한대승이 되기 때문에 요놈 뭐가 된다? 0이 되죠. 그래서 그 결과가 뭐가 된다? s분의 1이다. 자, 요렇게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대로 선생님이 이렇게 이를 적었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좀 계산이 이제 편리를 위해서 우리 이 내용을 일일이 이렇게 다 복잡하게 적는 것은 우리가 조금 비경제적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이제 기호 표시를 어떻게 하냐면, 자, 라플라스 1을 구하라고 하면, 자, 선생님 하는 방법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기에서 요놈을 적분을 때려본답니다. 그럼 마이너스 s분의 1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라고 해주고, 자, limit, 그쵸? 자, 요놈이 여기다가 0, 여기다가 무한대라고 한다라는 표시, 이렇게 표시하고, 그쵸? 자, 여기다가 무한대를 대입한 값에서 여기다가 0을 대입한 값을 뺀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말하면 limit, 그쵸? 요 t 값이, 요 t의 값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그런 뜻이랍니다. 요 놈이. 예? 그럼 여기다 무한대를 적용하면 e의 무한대승이니까 요 놈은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빼기죠, 빼기. 그리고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요 놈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s분의 1이죠. 마이너스 s분의 1. 그래서 우리는 보통 요 놈을 이런 식으로 다 s분의 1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한답니다. 그럼 우리가 미적분학에서는 이런 과정을 이렇게 일일이 다 적었는데, 이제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에서는 우리가 극한과 이 정적분의 계산을 한꺼번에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무한대를 적용하고 여기다 0을 적용한 값을 빼가지고 이놈을 계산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나중에 결론부터 얘기하겠지만은 라플라스 변환에서 1의 라플라스 변환은 뭐다? s분의 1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우셔야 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반드시 외워라. 요거 이제 우리 공식처럼 외워야 된답니다. 일단은 요놈이 이렇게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연습으로 한번 살펴봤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자, 이번에는 라플라스 변환이 e의 a의 t승이다. 자, 이놈은 어떻게 되는가? 자, 정의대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0에서 무한대까지. 자, e의 마이너스 무슨 승, st승, 그리고 e의 ft 자리에 e의 at승이 들어가 있죠. 자, 요놈의 라플라스 변환을 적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놈은 선생님이 한 번만 더 적어보겠습니다. 0에서 무한대까지. 요 두 개는 밑이 똑같기 때문에 요놈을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요놈을 정적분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요놈을 미분한 값, 즉 마이너스 s 빼기 a분의 s 빼기 a만큼으로 나누어주고 그리고 자기 자신 요렇게 하는 게 요놈의, 그쵸, 적분을 한 거죠. 자, 다시 한번. 자, 요놈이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요놈에다가 무한대를 대입한 데서 0을 대입한 것을 뺀다. 실제로 무한대는 대입한다는 뜻이 아니고 실제로 대입할 수 없기 때문에 요 t를 무한대로 보낸 극한값으로 이해하시라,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요 t 대신에 무한대를 적용했다는 것은 요 e의 무한대승이 되기 때문에 저건 다 상수니까 그러므로 요 놈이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럼 0이 되고, 에서 t 대신에 0을 집어하게 되면 요놈이 0이 되기 때문에 요놈이 1이 되죠. 그럼 남는 거는 요놈만 남는답니다. 그래서 s 빼기 a분의 마이너스 1이 남았는데 결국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가지고 우리는 요놈 s 마이너스 a분의 1이다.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자, 그래서 e의 a의 t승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요놈을 마치 공식처럼 외우셔야 된답니다. 물론 여러분 나중에 평행이동 정리라는 거하고도 관계가 있지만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놈을 기억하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라플라스 자 e의 7x를 생각을 해보시오라고 하면, 자, 요놈은 우리가 어떻게 적는다고? 요 틀에 의해서 s 마이너스 뭐야? 7분의 얼마다? 1이다. 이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